아, yeah. <laughs> Thank you.
Ah, creator TBS.
Yeah. Yeah, maybe no. Yeah.
Even my daughter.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مريم سميدة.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Yeah. Korean boy, he's handsome like yeah.
<laughs> Thank you.
Now me.
눈. 아이고. 안녕. 슈슈슈 누나. <laughs> 너 이뻐라. 그럼 갔다 올게. 네, 여러분 잘 지내시죠? 안녕하세요. 용호랑입니다. 지금 여기는 튀니지의 수도인 튀니스고, 튀니스에서 근방에 떨어진 굉장히 멋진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어디 있더라? 아, 저거다. 16215. 제가 가려는 곳은 시디부 사이드라고 튀니지에서 한 3, 40분 떨어진 굉장히 멋진 곳이 있다고 합니다. 오전에는 이제 거기를 갔다가 오후에는 이 튀니스 시내를 한번 둘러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또 이제 튀니지에 왔으면 또 튀니지 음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찍어보려고 합니다. 튀니지 hot.
<laughs> سخونة.
예. 스코나, 예. 뿐이 hot, 뿐이 hot. 시말, 시말, 시말.
على اليسار.
알리사, 아, 두, 알리민, 돈, 아, 아, stop, stop.
على اليسار. على اليمين. طول. طول. هنا يزي stop.
<laughs>
اه عايشة.
아이샤 바르샤? 아이샤, 아이샤, 아이샤 바르샤.
عايشة. عايشة برشا. عايشة برشا.
Thank you so much.
<laughs>
예. 하드레, 하드레.
آه.
<laughs> Thank you. 아이샤 바르샤.
عايشك.
<laughs> Thank you. 시디부 사이드로 가는 티켓 오피스. سلام. 시디부 사이드? Yeah, how much? Yeah. No? <laughs> Thank you. شكرا. So night now? Okay, thank you. Hello. 이건가? 이건가? 오. 시디부 사이드? 시디부 사이드? No? Here? No? Okay, thank you. Sidi Said?
Oui, لا no, no, سيدي بوسعيد.
No?
The bus, huh?
Yeah?
Go there, yeah.
Oh, there? Take, no give train? No problem.
Go there, ask this conductor هاكا there.
Yeah? Yeah, okay. Thank you. 이제 안에 물어보니까 시디부 사이드까지 가는 게 기차가 아니라 이렇게 앞에 이제 지금 버스가 온대요. 그래가지고 버스를 타고 제가 가려는 이제 시디부 사이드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버스를 기다려보자.
귀엽네. Hello. Hello.
Hello.
How are you? سلام. 아, 다 시디부 사이드 가나 보다. 아저씨 왜 화나셨어? 아저씨 왜 화나셨어? So ticket? Yeah, thank you. Yeah, thank you. 아, 사람 많다. 아, no, it's okay. <laughs> No, no, no. Yeah, no, no, it's okay. <laughs> Thank you, شكرا. 아, 계속 들어와. 에어컨 안 틀어줘. 너무 덥다. 시디부 사이드까지는 여기서 30분, 40분 정도 더 가야 된다고 합니다. 아, 개덥다. 땀으로 다 젖었어. 진짜 오늘 여기 시디부 사이드가 주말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 그래가지고 오늘 주말을 피해서 왔는데도 땀범벅이 다 돼버렸습니다. 여기가 시디부 사이드인가? 아, 너무 이쁜데? 색감 왜 이렇게 이뻐? 이 마을 자체가 혁명왕의 상징인 파란색 마을로 다 칠해져 있습니다. 너무 이쁘잖아. 나까지 뭔가 깨끗해지는 기분이야. 먼저 여기서 유명한 전망대를 갈 예정인데 가기 전에 밥부터 먹어야겠어. 배가 고픕니다. 너무 멋진데? 숙소 아저씨가 추천해준 식당 가볼까? Hello. Can I see the menu? Yeah, thank you. 메뉴도 파란색이야. 하얀색이라. Teenage tuna sandwich, one americano, ice americano.
One ice americano and one Tunisian sandwich.
Yeah. Yes. 숙소 주인한테 들었던 식당에 왔는데 여기 사람 많네. 분위기는 진짜 좋다. 일단 제가 주문한 거는 참치 샌드위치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다. 이거 안에 계란도 들어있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는데? 네, 뭔가 매콤해가지고 맛있다. 이건 뭐지? 아, 피망인데 절였네. 아이고야, 너 눈이 왜 이렇게 예뻐? 야, 미안해. 너무 맛있어서 나도 다 먹었어. 아야, 아야. <laughs> 아, 맛있게 먹었다. 샌드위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가지고 20디나르. 분위기 좋은 데에서 간단한 아침 식사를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밥도 먹었고 전망대로 가보려고 하는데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조금 걸어 다녀야겠어. Wow. Hello, how are you? 이렇게 멋있네. 먹어볼까? 여기가 이제 무지사이드에서 유명한 도너츠를 파는 곳인데. السلام عليكم. 밤발로니 one. Yeah, sugar many. <laughs> Yeah, I like with sugar.
Lot of sugar.
이게 밤발로니입니다.
منيح.
뜨거워, 뜨거워.
So delicious.
Yeah, I like sugar.
Sugar.
Yeah. 땅 떨어지는 거 봐. 아, 저거 진짜 맛있다. 아, 설탕이 완전 우리나라 찹쌀도너츠 맛이 거의 똑같아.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
Algeria? Yeah, I know.
Welcome. Welcome to Algeria.
Ah, thank you so much.
Bye,
Yeah, have a nice day. <laughs> 아, 너무 좋은데. 아, 네, 햇볕이 확실히 뜨겁네. 전망대라 사람이 많네. 아, 예. <laughs> Thank you.
هاك يا توت، هاك ياك.
깜짝이야. 아, 예.
زوما ها. Merci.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깜짝이야. 근데 전망대지만 이제 부디 사이드에 전망대라는 게 있는데 여기 오니까 바람도 시원하게 좀 부네. 생각보다 튀니지 날씨가 34도? 35도 정도 되다 보니까 그 사이드가 확실히 이쁘긴 한데 너무 너무 더워. 그럼 이제 바다 쪽으로 한번 가봐야겠어. 야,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시디부사이드를 내려왔는데 이제 바다가 여기 beach가 있고 생각보다 사람도 많네. 바다나 한번 볼까? 야, 그래도 깨끗하다. 와, 여기가 그래도 튀니스랑 가까워서 그런지 놀러 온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 이제 얼추 한 2시간 해서 아니네, 거의 3시간 정도 이제 둘러봤고, 시디부 사이드가 이제 유명한 이유가 그리스에 산토리니가 있으면 튀니지에는 시디부 사이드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둘이 비슷한 느낌이 나는데, 제가 이제 그리스를 가보지 않은 사람으로서 아까 봤던 산토리니의 그림이나 실제로 와서 이제 튀니지에서 봤던 시디부 사이드의 모습을 비교를 하자면 여기는 굉장히 조그만한 것 같아요. 중간중간 있는 이제 집이나 파란색이랑 하얀색의 조화가 굉장히 아름답지만 그렇게 크지 않고 사진 찍을 만한 것도 많이 없고 그냥 안 가봤지만 그리스 산토리니 승. 아, 너무 덥다. Do you have a Fanta? How much? One dinar? D? Okay. <laughs> C'est bon,
It's a gift.
아, yeah. Oh, really? Oh, why?
With pleasure.
This I have money.
With pleasure, no problem.
Yeah. <laughs> 뭐야, 뭐야. Thank you.
With pleasure, sir.
아, 아이샤 바르샤, 아이샤 바르샤. 아, 뭐야. 갑자기 하나 사주시고 가셨어. 여기 쿨해. 너무 감사하다. How much? One. Yeah. Thank you. Right. Korea. Thank you. 끝났다. 와, 시원하다. 물 근처에 있는 것만으로도 시원하다. 이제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어지는 곳인데, 네, 튀니지의 구시가지의 거리라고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쭉 신시가지, 구시가지로 나눠지고 튀니스에서 유명한 메디나와 이제 수크라는 시장이 있는 거리입니다. 여기가 튀니지의 독립문 같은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여기서부터 이제 구시가지랑 신시가지로 나눠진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아마 좀 튀니지의 시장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시장 분위기 뿜뿜 나네. Oh, how are you?
How are you?
Yeah, fine.
Ah, shoes.
Ah, shoes, no shoes, sorry. Yeah. So Jaituna, here, here. Okay, thank you. To green, to green. Ah, straight to green. Yeah, thank you. 신발 많네. 오, 냄새. 오, 가죽 냄새. 엄청난다. Hello, hello, hello. <laughs> Bye. Hello. Ah, P. Selfie? Wow. You handmade? Yeah. Oh, very nice. Wow, strong, strong. Hello. Hello, how are you? <laughs> Yeah. <laughs> Hello, hello, hello.
السلام عليكم.
Assalamu alaikum.
شو اسمك انت؟
So Korea, South Korea.
كوريا.
Yeah.
سيول.
Seoul, my city. Yeah. <laughs> Yeah, okay.
아, 김정은 North Korea. Me South Korea. 코레 주누비.
South, South.
Yeah, me South. 김정은 North Korea.
كيم جونغ.
Crazy guy.
كيم جونغ.
Yeah, crazy, crazy, crazy. Yeah. <laughs> Yeah.
في مخه. كيم جونغ، كيم جونغ.
Yeah. 김정 I.
ملايك في مخه.
Yeah.
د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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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دي.
D? D.
منايك في مخه.
미네 그룹.
منايك في منايك.
미네 그룹. <laughs> Okay.
كوريا وجابان.
Korea.
كوريا، كوريا. كله.
코레 주누비. 코레 주누비.
كيم جونغ.
김정 수 미.
منايك في مخه.
<laughs> 예. 파르샤.
منايك.
미네키르 미네키.
منايك في مخه.
<laughs> 미네키 리버.
برافو.
Thank you.
سيلفي.
Okay. 자이투나? 아, thank you. شكرا. 자이투나 모스크인데 튀니지에서 가장 오래된 모스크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여기 메디나 쪽에 있다 보니까 시장 구경하다가 한 번쯤 오게 되는 것 같아. 아, 여기 있다. So, brick?
It's good.
아, yeah, brick. 아, yeah, brick, one please.
Brick, Fricassee.
Yeah. Fricassee.
Fricassee.
아, fricassee.
هذا brick.
Yeah.
Bricks. ديك fricassee.
아, fricassee. Okay, thank you so much.
You are welcome.
Yeah, one brick. Thank you. Do you have a Coca-Cola? No. Only 아, 텐진친.
Change here in Tunisia, change. It's better. Buga and apla.
부가. 아, 부가 not very nice.
Better. Coca, it's not good for Palestinians.
Ah, yeah. 부가 not very nice.
Buga, Tunisian buga.
Yeah. Ah, okay, okay.
Okay, it's very good.
Ah, thank you.
If you are here in Tunisia, you have to taste everything Tunisian.
Yeah.
It's better.
<laughs> Yeah.
Bricks, fricassee, apla and buga.
Buga. Okay. I want buga.
Buga, أعطيه buga يا ولدي.
<laughs> Yeah. You living here?
Huh? Yes, I live here.
You living?
I'm Tunisian, but I'm an English teacher.
Tunis. Yeah. Oh, but oh, English teacher.
<laughs> Are you Japanese or Chinese?
Korea, South Korea.
Ah, Korean. You are welcome.
Yeah, thank you.
Oh, we like Korean people.
So Tunisia is so kind.
And we have even serials here. We watch in TV.
Yeah. Oh.
Which teenagers here like the TBS group.
Yeah. Yeah, maybe no.
Yes, even my daughter.
Yeah.
Like, I like the Korean.
<laughs> You deserve. You just like yeah.
They are. They say that's better than the North Korean.
Yeah.
Yes, I know.
<laughs> Yeah. North Korea, I don't know.
<laughs> I know. They are good.
<laughs> Yeah.
Okay, 1 dinar, 500 millions.
One dinar. Ah, yes. Okay.
But here, the fricassee 1 dinar, just 1 dinar.
Yeah. Okay. Thank you.
Ça va, أمورك مريقل؟
Thank you.
Bye bye. You're welcome.
Bye bye. 자, 제가 먹고 싶었던 이게 브릭이라는 건데 rice paper에 안에 계란이랑 뭐 야채 그런 걸 넣은 겁니다. 한마디로 튀김 만두? 아, 뜨거.
계란이랑 엄청 뜨거워. 사과맛 나는 맛있다. 계란이랑 참치랑 야채. 튀니지는 참치가 굉장히 많나봐. 하지만 이건 꼭 한번 드셔보세요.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뭔가 바삭바삭 식히고 약간 시장에서 파는 납작만두? 그런 식감도 비슷해가지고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 Sorry? Yeah, first time Tunisia here. <laughs> No living here.
Yeah, and me and I have two messages, and me I'm learning Korean.
Yeah. Oh, really?
Yeah, 안녕하세요. 나는 마리암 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Yeah, I mean, I want to visit Korea and I'm studying in Korea.
반갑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ah. Yeah.
Now me, I'm studying in Russia, Moscow.
Wow. Yeah. <gasps> Wow, you're very smart.
Yeah, yeah.
Yeah.
And I speak English, French, Arabic, and Russian.
Yeah. Yeah. You like BTS? <laughs> Yeah, ARMY?
Yeah,
You ARMY? Oh, really? Oh, very, very nice.
<laughs> yeah. Are you alone here or your group?
Yeah.
With your group? Or with really?
Alone, yeah. Yeah, traveler. So, me, yeah.
Wow.
So, 2 days ago here coming, Tunisia.
It's now well, who you waiting?
I want to go so restaurant, so couscous restaurant.
You want to helping you? I mean, I'm have to.
Oh, yeah, no, yeah, okay.
Okay, you can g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No, it's no problem.
<laughs> Yeah.
Me, I want to have a friend like you in Korea. If you want, <laughs> of course, if you want.
Ah, yeah. Thank <laughs> Yeah. Thank you.
Me too. I am alone. I don't have a friend here.
<laughs> Yeah.
Really?
Yeah.
My name is Mariam.
Yeah. Mariam.
Yeah.
So my name is Yongho.
Youngho.
Yongho, yeah. <laughs> Yeah, no.
Don't worry, I remember. Don't worry, I know much and much name.
Yeah.
You know, I love.
Thank you so much. Yeah.
Be careful.
Ah, yes, thank you so much.
Youngho. Here. You too.
Yeah. Wow, you too?
Me? Yeah, I'm on Instagram. I'm model.
Oh, yeah. So, thank you.
<laughs> I'm model.
So here, be careful. <laughs> Yeah.
Oh, thank you. But don't worry, this is my I love this is my next.
Yeah. And don't worry, me too. <laughs> Don't worry. Yeah, no. It's yeah.
No, I'm dancer too.
Oh, you dancer?
Yeah, I'm dancer.
Really?
I do.
Nine now dancer free.
Oh, okay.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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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laughs>
Wow, it's very nice job.
Yeah.
Good job.
Where do you go in Tunis, this city?
Yeah, so here only. Tomorrow I go to Torus.
Only here.
Do you know Torus?
Tuser.
Torus, yeah, I know.
You know you TikTok.
Yeah, video.
Ah.
You too. So only, can I take a video? No problem.
Yeah.
Thank you.
Of course. I love. I don't have a problem me.
<laughs> Thank you.
안녕하세요.
Oh yeah.
안녕 여러분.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Thank you, thank you.
사랑해요.
Yeah.
사랑해요.
20?
Oh.
Really?
No.
Down?
No.
Oh, really?
20, 25.
Oh, sorry. 25?
Yeah. Korean boy is handsome like you.
Yeah.
Oh my God, yeah.
<laughs> Thank you.
Now me, I believe.
Yeah. So me very old.
I believe that. No.
Very old.
You're liar, not me. No.
Ah, yeah, no.
<laughs>
Me 36. Me 36.
20, 36?
Very old. Here, here,
No. Don't have wife.
<laughs> No, no.
No. Oh my God.
Very old.
If you need to, I'm sorry to say this, but Shiva.
Yeah. <laughs>
<laughs>
Oh, sorry. <laughs> Sorry, sorry.
I told you.
<laughs>
I told you I'm Korean.
Yeah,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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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Yeah.
Slowly talking, slowly talking.
Ah, okay.
Yeah, Korea.
Okay. Tomorrow. إذا لازمني قال لك لازمني نحترم.
멋지다. 오, 뜨거워. 아, 예.